그래 가야지.
응.
너 배터리 몇 퍼라고?
이십.
이십.
안, 안 쓰면은 버틸만은 하지 않을까? 집에 갈 수는 있겠지.
집에 갈 수는 있겠죠?
뭐, 그렇겠죠.
가서 바로 충전하면 괜찮지 않을까?
음, 그렇겠지.
응. 그럼 됐죠 뭐.
음.
아까.
네? 뭐가? 이거 농구공 살 사람 있나요? 없으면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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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아.
<laughs> 메르시가 뺏었어. <laughs>
네, 삼 일 가능해요.
내 가는,
야타해요. 아.
아, 아, 맞네, 맞네?
야타 이러면 진짜 너무 느려져.
아, 그러게, 맞네? 그러게. 내가 하면 안 되는데.
바보.
둠피 부좋아?
어, 딸피인데, 금피.
둠피 개피해요? 빨리 핀데? 라인 부좋아? 포카 피세요? 라인 개피인데? 둠피 부좋아?
우리, 컷.
컷?
브리기테 필, 아, 제, 아나 반,
뭐야, 라인 부좋아해요?
아나 필.
라인 딸피.
좋아요?
우리 돼지인가?
음흠.
나, 나 힐 메달이 없는데? 당황스럽다.
아, 없어. 아이고.
아, 브리기테 원래 있었던가?
네, 라인 부좋아해요?
아니, 필.
원래 있었어. 어, 죽었다.
진짜인데.
그럴 수가 없었어.
둠피 부좋아해요? 라인 부좋아?
우리 겐지 공 있다.
나, 나, 네, 약간 죽어요?
우리 힐러 한 명밖에 없어요. 거점.
깜짝님, 님 브리기테랑 뺑뺑 돌아. 조심해요, 낙사.
금비 컷.
좋아요.
아, 못 붙였다.
아, 우리 둘 잘렸어요. 메르시 잘려갖고, 라인 부좋아?
아, 점멸이 없어. 근데 호그 왜 안 죽어? 저거 진짜 필이었는데.
겐지 부좋아?
아, 호그 안 죽어.
라인 부좋아해요?
어, 딸피 라인 캐틀.
아, 내, 내가 왜 끌려? 님 들어와.
보졌고.
왜 힐 밴?
우리, 우리 둘이 부조화예요? 라인, 라인 부조화?
아, 뭐야.
라인, 라인 부조화에 때려. 둘이 부조화? 둘이 부조화? 나 아파요? 둘이한테 물려요? 아, 둘이 아프다.
아, 미안하다. 어째 <laughs> 너무 늦게 죽었다.
자, 겐지 공 있어. 아,
어? 뭐지? 뭐지? 왜 녹았지? 튕겨내기였나? 고맙습니다.
내 영혼은 강해졌어.
겐지 부조화? 호그 그래 빠졌어요?
아, 뭐야. 아, 튕겨내기가 아니라 그냥 한 건데 나 살려줘. 아, 씨.
겐지 부조화인데.
우리가 용검을
아야. 다 녹았네.
어. 우리 한번 모여서 가요. 잠깐만.
땡.
아, 아니, 잠깐만.
제자여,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아, 왔어?
아, 뭉쳐봐. 브리기테 직결 써봐, 직결. 브리기테 직결. 좀 빼, 좀 빼. 잡아낼 때까지 좀 빼.
겐지 부조화예요? 개핀데?
또 한 번만, 계속 또 한 번만.
나 물려요? 죽어요?
거점 들어가, 거점.
우리 메르시 힐러 다 잘렸어.
준비 잡아, 준비 잡아. 브리기테님, 방매래.
아, 비비긴 비볐는데.
네.
브리기테 컷.
아, 좋아요.
호그 반피. 호그 반피.
자를 수 있어?
그거.
호그 컷.
겐,
맥크리 겐지 아나.
지금 메르시랑 제나타 가고 있어요.
아나 컷. 겐지 잡아, 겐지, 겐지 반피, 겐지 필.
깃발이 꽂는 중이에요.
겐지 필이야, 힐팩 먹는다. 나이스.
어?
어디가?
뭐, 뭐, 나, 뭐야, 뭐야.
뭐하냐?
<laughs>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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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뭐하냐? <laughs> 아니.
막을 준비, 막을 준비. 야타님, 야, 막아, 야타님 빨리 공 채워요.
아니.
나, 내 거의 다 채웠어.
준비 들어온다. 야타님 초월수, 초월수 준비해.
네. 네. 거점에 있을게요. 호그 부조화예요?
네, 메르시 공 바꿔주세요. 메르시 공 바꿔주시고. 송원님 왼쪽 준비 도는 거 견제해주시고. 준비 앞에 있어요. 저 끌어줘요, 들어오면. 메르시는 공박 계속 끌어주세요.
호그 부조화예요?
아니,
아고, 나, 나 뛰어가.
야타님, 저, 저 좋아 좀.
저, 저, 물려요? 물려요?
힐러 없어요.
와, 뭐야, 왜 부착했는데 브리기테 왜 안 죽어? 말이 돼? 브리기테 안 죽는데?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와!
영웅 죽지 않아요.
뭘 지네?
운명과는 다른 결과.
아이고.
와.
어, 우리 호그랑 브리기테 궁 있는데 이거 못 비비나?
아이고. 어, 뭐야, 이거.
아니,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니, 브리기테 부착까지 했는데 안 죽어? 말이 돼?
브리기테 방어력이라서 안 죽을 거예요. 그냥 피가 아니라.
점수 영 대 일.
아, 막판에 초월 켰는데 둔피 때문에 위로 날아가서 초월이 안 됐어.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안 들어갔어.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아, 나 한 번만, 한 번만 할래요, 진짜로. <laughs>
뭐, 머리, 아, 하세요, 하세요, 네. 과연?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야타님, 저 조화 좀 붙여주세요.
길진 않겠지만.
네. 아, 아, 아깝다.
아! 와, 뭐야.
<laughs>
아, 들어갔는데.
그리고 브리기테가 루시오 하지 말고 메르시가 하는 게 나을걸요?
삼,
아, 어. 내가 하면 안 돼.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진짜 브리기테 죽질 않아.
눈동자를
봐봐. 했어요. 루시오 반피. 루시오 잡아요.
어, 나도 막소당해요.
루시오 반피. 이거. 아, 뒤에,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둔피, 둔피, 반피. 빼요, 빼요.
지금 힐러 잘렸어요.
아나, 아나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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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둔피 잡아, 둔피, 둔피.
반복이야말로 완벽의
전멸이 없어서 못 잡아요.
아, 아, 말해주시지, 어디면 제가 도와줬을 텐데. 둔피 좀 잡아. 아, 못 잡았다.
안녕하세요.
빼요, 빼요. 무리하지 말고, 괜히.
지금 힐러 왔어요.
오. 오른쪽 겐지. 오른쪽 둔피, 둔피 돈다. 둔피 반피.
나이스.
둔피 반피.
루시 개, 루시 부조화?
이 둔피 일 창 먹는다.
이제 탈피.
뺐다.
오른쪽에 겐지 있어요? 부조화?
오케이. 무리, 아,
둠피
어, 안 빼도
트레님 무리하지 마.
부조화예요?
트레님 무리하지 마.
됐었는데 역행.
둠피 컷?
하나 컷.
디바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라인, 라인부터. 나이스.
잡았.
좋아요.
아, 너무 무리하지 마.
너무, 너무, 너무 갔는데?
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빼, 빼, 빼. 루시 빼. 루시 쭉 빼.
아니, 윈스님?
윈, 윈스님?
거점 봐요, 거점, 거점.
거점에 뭐 들어가 있어요? 어, 뭐야, 개구리.
거점은 트레 가봐, 트레 가봐.
루슈, 루슈.
어, 죽었다.
개구리 부조화? 어, <laughs>
뭐, 뭐지?
그.
몰라? 라인, 라인 부조화예요?
메르시 공법, 메르시 공법. 공법, 메르시 공법. 메르시 겐지 공법, 겐지.
디바 부조화?
내가 바로 터지면 바로 공 쓸게요.
메카 거의, 아, 라인, 라인 부조화?
네네.
준비 보죠?
메르시 heal. Nice, thank you. 파멸, 파멸, 메르시 조심해.
아, 뭐야. 아, 잠깐만.
아, 메르시, 메르시 조심해, 메르시 조심해.
메르시님, 아!
이 힐러 야타밖에 없어.
나이스.
아! 준비 개피해요!
아, 야, 뭐.
잡아, 잡아, 잡았어.
아, <laughs> 제가 진짜 짜증난다.
메르시님, 저 이제 제공으로 갈게요. 상대 비트 빠졌죠?
안 빠졌지 않아요?
안 빠졌지 않나? 안 빠졌어.
아, 안 빠졌어요?
네.
비트님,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라인 부조화예요?
겐지 컷.
아, 이게 왜 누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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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우리, 와.
이게 왜 누워?
아! 아, 지금 루시오 진짜 낙사.
라인 잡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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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반피. 저 파라, 저 파라 견제할 거, 어, 제가 견제할게요. 겐지로.
일단 파라 부조화 달아놨어요.
네, 제가 자를게요, 이제. 일단은 우리 다 같이 들어와 줄래요?
저희 그냥 흰방 가도 될 것 같은데.
어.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겐지형도 조금 좋아요. 네네.
오른쪽으로 가죠.
그 낙사 변태 때문에.
파라, 파라 지금 거점에 들어올래요? 파라 부조화 붙여도 돼요, 파라.
네. 파라 부조화 붙여놨어요.
네. 힐, 힐 한 번만 줘요.
안 맞네.
안
나이스.
안 보여요, 겐지님?
달아.
엔진 컷.
나이스, 나이스.
디바 부조화.
아, 메르시님, 고모 붙여줄 거 말해주시지.
라인 부조화.
상대 두 명 짤, 두 명 짤.
파라 부조화.
파라 어디요?
파라 못 잡나요?
파라 짤.
컷.
좋아요.
파라는 제가 자를 수 있거든요.
네.
루시오 반피.
오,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와, 야타 잘해.
아, 매, 아, 매트릭스 뭔데?
<laughs> 먹혔어요? 라인 부조화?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컷.
파라 부조화예요?
아니, 요즘 피엘인데.
파라 부조화? 파라 한 대 맞췄는데.
파라 위치 브리핑 해줘요, 위치 브리핑.
겐지 부조화예요?
루시오 반피, 루시오 컷.
좋아요.
엔진 컷.
파라, 파라 위치 조심해.
디바 부조화?
파라, 충격파 조심해, 충격파.
제발, 제발.
나이스, 라인 잡아, 라인. 나이스.
하늘에서 정의가
깔끔.
어, 저 미친 개구리 나갔어.
응, 맞아.
<laughs>
걔 루시오 던지더라.
아니야, 자꾸 나 낙사시켜서.
응.
아,
이공이야.
그니까. 나갔다.
왜, 왜 자꾸 나가지? 음.
저서 그런 거 아니야?
누가 들어왔어? 디엠케이 어제 봤던 것 같아.
수동해주세요.
어, 덥다.
메르, 메르시 모이라? 아, 너, 뭐, 야타 모이라? 할만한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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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거, 이거 안 돼. 힐 안 돼.
메르시 할게.
제가 함께합니다.
네.
공격력 증폭.
메이 나왔다, 메이. 라인 조심해, 라인. 우리 라인 힐 줘야 돼. 저 라인 사이로 줄 수 있다, 힐.
안 죽는.
라인님 안 보여, 못 갈 수가 없어. 겐지도 안 보여요?
아나, 아나, 아나 물 수 있어요?
한 번만, 힐 한 번만.
아나 물 수 있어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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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리야 죽는다.
아나 컷.
어, 뭐야, 이게 내 거에 낙서당해.
아,
<laughs> 내 거에 제압이야.
상대, 상대 메이 스텝 빠졌다. 메이 컷.
메이 빙벽 때문에 힘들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아, 아.
발키리 슈트 가동.
이, 한번 빼고 다시 모였다.
네.
아, 나 잘못 빠졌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궁 있어요. 한 번에
또
제가 돌봐드리죠.
들어가요.
호록으로 헤드 박힌다.
공격받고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궁 있어요. 한 번에 들어가요.
어디가 아프세요?
네. 모이라님 안 보여요.
메이 이 빠지면 바로 들어갈게요. 오른쪽에 메이 있거든요. 메이부터 포커싱 해봐요.
네.
메이 빙벽 빠지고.
말끔히 치료해드려요.
라인 잡아요, 라인.
라인 돌진, 라인, 라인 잘라요?
라인 컷.
좋아요.
메르시님 공법.
모이라 컷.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우리 시작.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겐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겐지 딸피.
겐지 필. 근데 이거 용검 약간 아까운데 안 써도 되는데.
어, 약간 아까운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잘하셨어요.
알맞는군요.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아, 있다.
이제 좀 빼죠?
빼, 빼, 빼.
들어와요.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 부착 잘 됐나? 다섯 번 부착했어.
제가 돌봐드리죠.
음, 잘했어요.
<laughs> 알겠어요. 오, 뽕검이야.
아,
도망가야지. 괜찮아, 내가 그래, 그래, 내가 어그로 끌고.
어, 나만 잘렸네? 아,
우와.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아니, 어떻게 할 수 없어. 내가 부착으로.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영웅은 죽지
들어와.
시작해봐.
않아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메이, 메이 정리하세요. 모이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좋아요.
와, 나이스. 자탄 오졌다.
와, 자탄 진짜 좋았다.
못한다 해가지고 없는 줄 알았네, 벌써.
아, 펄슨이 있었어.
음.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아, 잠깐만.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이, 제발. 나, 나.
제가 여기 있어요.
<laughs>
치유의 물결 가동.
얘 뒤졌다, 이 새끼.
어, 태세전환? 아, 빼요?
맥크리 컷.
아니, 나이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모이라 컷.
어, thank you, 고마워요.
제가 돌봐드리죠.
메이필.
매일 진짜 피. 나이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잠깐만, 미안해. <laughs>
어, 그렇어. 괜찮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수고하셨습니다.
야하, 겔도몰 부착. 어, 사십삼 킬 했다.
오, 우리, 우리 겐지님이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